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확대 후에 가장 흔히 발생하는 부작용, 어떻게 해결할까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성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35세 여성분이신데요. 가슴 재수술하러 오시는 케이스 중에서 가장 흔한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 어떤 문제가 있는지 분석하고 어떻게 수술을 하였는지 알아볼게요. 3년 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300cc 모티바 보형물을 넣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시는 것처럼 가슴 조직은 아래로 처지고 보형물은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모양이 부자연스러워졌다고 합니다. 가슴골 사이가 넓고 가슴 윤곽이 티가 나고 옆가슴이 불룩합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유두가 여기에 있는데 보형물은 더 위, 여기, 그러니까 가슴의 윗부분에 위치해 있고 가슴 아래쪽은 볼륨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유두 아래 가슴 조직과 피부는 아래로 처진 느낌이 있고 가슴골이 넓고 가운데보다는 바깥 가슴의 볼륨이 많아서 가슴이 이렇게 옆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입니다. 환자분의 기억으로는 첫 수술 2개월 후부터 약간의 윗볼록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만져보면 촉감이 단단합니다. 모티바 보형물 자체가 약간 단단하지만 정상적인 보형물에 비하여 더 단단한 것이 피막이 두꺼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유방 초음파를 해보니 보형물의 외피가 약간 구겨져 있고 피막이 일반적인 모티바에 생기는 피막보다 두껍습니다. 모티바 보형물은 다른 보형물에 비해 구형구축이 적은 편인데 이 환자의 경우에 아쉽게도 피막이 살짝 두꺼워져 있습니다. 환자분은 원하시는 것이 윗볼록을 없애고 처진 느낌을 줄이고 더 작은 보형물로 교체를 하고 아래 가슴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고 부드러운 촉감을 얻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겨드랑이 절개로 모티바 보형물을 제거하고 피막을 제거한 다음에 가슴방을 아래로 내려주고 옆가슴방은 봉합을 해서 옆가슴방은 좁혀주고 멘토 엑스트라 255cc를 넣기로 하였습니다. 수술 중 모습을 보실까요? 먼저 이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보형물을 제거 후 피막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슴방 박리를 해서 가슴방을 아래로 내렸습니다. 수술 중에 사이즈를 넣고 앉은 모습인데요. 보형물의 위치를 유두 중심에 맞추고 윗볼록이 줄어들고 하부 볼륨이 충분히 살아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슴 중앙이 자연스럽게 모이도록 내측 공간도 박리하여 가슴골을 모았고 옆가슴은 겨드랑이를 통해 가슴방을 봉합을 해서 옆가슴을 좁혀주었습니다. 옆가슴방을 좁혀야 수술 후 보형물이 옆으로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수술 직후의 모습입니다. 멘토 엑스트라 250cc 보형물을 넣었는데요. 기존의 모티바 300cc보다 조금 더 작게 넣었습니다. 제거한 보형물과 피막의 모습인데 겨드랑이로 피막을 제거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내시경에 능숙하면 충분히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피막이 약간 두꺼우면 겨드랑이로 제거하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수술 후 7개월이 지난 모습입니다. 유두 위치도 정확하고 밑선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하부 곡선이 살아있으면서 가슴이 자연스럽게 모여서 균형감이 좋습니다. 이번 케이스를 정리해보면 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성형 후에 윗볼록이 발생하고 아랫가슴이 처진 느낌이 들고 가슴골이 넓고 가슴골 라인에 티가 많이 나고 가슴이 벌어진 경우를 흔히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겨드랑이 절개로도 피막을 제거하고 가슴방을 내려서 윗볼록을 해결을 하고 밑선을 아래로 재위치시켜서 아랫가슴 볼륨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내측 가슴방 박리를 해서 내측 볼륨과 데콜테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었고 외측 가슴방을 봉합해서 가슴이 벌어진 현상을 없앴습니다. 비록 피부가 얇은 환자임에도 가슴 윤곽이 자연스럽게 유지되고 되도록 하였습니다. 오늘 보신 케이스는 겨드랑이 절개로 가슴 성형 후 흔히 볼 수 있는 케이스로 보형물의 위치와 조직 상태를 꼼꼼하게 파악해서 재수술을 계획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라인을 바로잡고 자연스러운 가슴을 만드는 건 꼼꼼한 수술 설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